오랜만에 신사동 가로수길을 와봅니다. 자, 요즘 뭐 가로수길에 핫한 떡볶이집이 있다고 그래서 가는 길에 멈추고 한번 배도 고프고 해서 워낙 또 떡볶이를 좋아해서 들려봅니다. 여기 미월당 즉석 떡볶이라고 있네요. 여기가 미월당 즉석 떡볶이. 네. 고반식당 옆에 돼 있습니다. 미월당 즉석 떡볶이 한번 들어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있는 마당, 아름다운, 다리 있는 있습니다. 이게 마늘 떡볶이, 마늘이 들어있네. 비주얼 좋네요. 네. 자, 그리고 또 시킨 게 튀김입니다. 사이즈가 빅 사이즈입니다. 빅 사이즈. 자, 미월당의 히트 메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징어 튀김 한 30cm가 30cm 가까이 되는 것 같죠? 자, 그 다음에 여기 튀김도. 이게 뭐예요? 요거는.
이거 마늘떡이요.
마늘떡. 아, 이거를 어떻게 먹어요?
그냥 토핑, 원래 이제 토핑이 소곱창도
토핑이 있어야죠. 아, 네, 네. 그건 생략을 했고, 제가. 네.
양파 슬라이스랑 쌈이랑.
아, 요거 싸서, 아, 이거 특색이 있네.
튀김은 그냥 이거 찍어 드셔도 이거 찍어 드셔도 되고.
찍어서 먹고. 아, 요거 찍어서 먹어도 되고. 네.
수저 갖다 드릴게요.
네, 수저, 네. 요게 이제 완성체네. 요게. 상추를 싸먹고, 소스에다가 튀김, 오징어 튀김이랑 먹을 수 있고. 제가 마늘 좋아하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야, 오늘 지금 8시 가까이 됐는데 만석입니다, 만석. 야, 유리컵도 이렇게 예쁘게 잘 해놨네요.